조이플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자, 이제 이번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이월 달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 가장 좋은 것이 생겼을 때, 또 뭔가 아주 중요한 것을 알았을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우리가 소중한 것, 또 좋은 것이 있다면 나 혼자만 알고 있는 일은 굉장히 못된 일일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인생 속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소중하고 진리되는 사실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만 이것을 안다면 그거는 참 나쁜 일이고 못된 일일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우리는 우리만, 나 자신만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가는 또 오늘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래요. 함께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나가는, 나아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볼 시간이에요. 자, 우리 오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복음 전도는 사명이에요. 자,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할게요. 자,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우리 말씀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제자로 세워져 나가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셨는데 예수님이 이곳에 계시지 않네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어디로 가셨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만나기로 약속하신 갈릴리로 가셨어요. 예수님과 열한 제자들이 다시 갈릴리에서 만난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어떤 말씀을 가장 먼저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아주 특별한 사명을 주셨어요. 사명이라는 것은 맡겨진 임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과연 어떤 명령을 하시고 이 세상을 떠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자, 여기까지만 먼저 볼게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만난 제자들에게 세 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먼저 가서 제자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시기 전 제일 먼저 제자를 부르셨어요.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 요한에게 찾아가셔서 나를 따라오라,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전하고 다른 사람을 예수님을 믿는 제자로 삼으라는 임무를 주신 거예요. 그럼 누구를 제자로 만들어야 될까요? 예수님은 모든 민족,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마음에 들거나 혹은 내가 봤을 때 뭔가 못생겼다거나 키가 작거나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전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도록 특별한 사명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맡기신 일은 세례를 베풀라라는 거예요. 세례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한 사람을 향해 이 사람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하고 많은 사람 앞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세례는 새로운 제자들을 교회 안으로 초대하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친구들, 우리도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믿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서 끝이 안, 끝나는 것이 아니라 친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사랑을 베풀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교회 안으로 초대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세 번째 임무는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가도록 도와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를 해야 하는지, 왜 헌금을 해야 하는지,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직 잘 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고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들이 필요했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행한 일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 우리는 처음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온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우리가 배운 말씀, 사도신경, 주기도문 같은 것들을 알려줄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말씀을 알려주면 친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자로 자랄 거예요. 자, 그런데 친구들, 제자들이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아마도 제자들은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생길지도 몰라요. 어휴, 내가 예수님 맡겨주신 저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을까? 내 믿음도 아직 연약한데? 제자들에게 속마음까지 다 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특별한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주신 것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을 것이란다. 예수님은 세상이 끝날 때까지 제자들과 함께 해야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은 분이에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제자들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하늘과 땅, 온 세상의 왕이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죠. 그럼 당연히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전할 때 누가 함께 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제자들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을 굳게 믿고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주셨어요. 바로 복음 전도라는 사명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일을 맡기시고 누가 잘하나 누가 못하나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세상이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모두 받으신 분이에요. 그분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도 늘 함께 하실 거예요. 우리를 통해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 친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굳게 의지하면서 예수님이 맡겨주신 이 사명을 지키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조이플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우리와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복음 전도가 우리의 사명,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임무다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존귀한 일이라는 것을 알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먼저 우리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부터 먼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로 세워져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잘 나아가고 기도함으로 나아간 일들이 우리 친구들 안에 먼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래요. 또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욱더 많이 알아가서 그 예수님이 얼마나 소중한 분이시고 우리 인생의 유일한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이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깊이 깨달아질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그 예수님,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또 다른 친구들에게 또 믿지 않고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있는 우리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복음 전도 사명자로 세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친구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된다라고 할 때 우리 마음에는 부담감이 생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들을 할 때 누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냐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다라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우리가 또 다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전도자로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조이플 모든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바로 복음 전도 사명자다라는 것을 함께 말씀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주변의 많은 친구들은 잘못된 길로 예수님을 모른 채 영원한 지옥을 향해서 생명이 없는 곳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존귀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우리 안에 이렇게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을 때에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끝까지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복음, 전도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들의 삶을 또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아가시다가 또 복음 전도자로 잘 살아가시다가 다음 주에 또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